이제 이것만 있으면 내가 받을 수 있는 복지제도 한 번에 찾을 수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슬기로운 중년 생활을 위해 생활 속 유용한 정보를 쉽게 읽어주는 희망지기입니다. 중앙부처, 지방자치단체 등에서 제공하는 여러 가지 복지제도가 있습니다. 어려울 때 이런 복지제도의 도움을 받으면 큰 도움이 되는데요. 지난 영상에서 복지 멤버십이라는 제도를 소개해드리면서 누구나 주민센터에서 복지 멤버십에 가입하면 내가 받을 수 있는 지원금 소식을 바로 받을 수 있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주민센터에 가면 그런 내용이 없다, 어디서 보고 오셨냐는 등의 말을 들었다는 구독자님들이 많이 계셨는데요. 이제 이런 경우 각종 정부 혜택에 대한 정보가 모두 있는 이것만 보여주시면 한 번에 해결됩니다. 시청하시면서 좋아요만 한번 꾹 눌러주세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콕콕.
유튜브를 통해 이러저러한 제도가 있다고 듣고 주민센터를 방문했는데 막상 담당 공무원이 해당 제도에 대해 잘 알지 못해서 난감하셨던 적 있으실 것 같습니다. 우리나라에는 다양한 복지제도가 있고 공무원들도 업무 분장이 새롭게 이루어지면 처음 맡는 업무도 있기 때문에 모든 복지정책을 다 파악하기란 힘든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상황에서 당황하지 마시고 이것을 활용하시면 되는데요. 바로 중앙부처, 지자체, 공공기관 등에 산재한 200여 개의 국민생활지원 정책에 대한 내용을 담은 국민을 든든하게 2030K 희망사다리입니다. 이 책에는 내가 받을 수 있는 여러 가지 복지제도나 지원금에 대한 정보가 모두 적혀 있는데요. 이른바 서민정책정보의 끝판왕이라고도 할 수 있는 길잡이 책인 것입니다. 그럼 어떤 내용들이 담겨 있는지 한번 보실까요? 먼저 앞부분에는 3+3 부모육아 휴직제와 부모급여, 가정밖 청소년 지원과 같은 2023년에 새롭게 생긴 지원제도와 청년을 위한 지원제도, 저소득층을 대상으로 하는 냉난방비 지원제도가 나와 있고요. 영유아 보육료, 양육수당, 차상위 장애수당, 장애인 연금 등 신청해야 받을 수 있는 숨은 정부 지원금 찾기, 임대주택, 대학생 주거지원, 신혼부부 주거지원 등의 주거안정 지원, 국민취업지원제도와 정부 직접 일자리 등 고용에 대한 제도도 찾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생애주기별 분야별로 복지정책들이 소개가 되어 있는데요. 하나씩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아동, 청소년 부문에서는 0세부터 5세 보육료, 첫 만남 이용권, 아동수당, 저소득, 한부모 가족 아동양육비 지원, 가족돌봄 휴직과 가족돌봄 휴가 등에 대한 지원이 나와 있고요. 청년, 대학생에 대한 지원 제도로는 국가장학금 지원, 청년 일자리 도약 장려금, 청년 내일채움 공제 등에 대해 자세히 나와 있습니다. 다음으로 가족 및 중장년 부문에서는 자녀 양육에 필요한 양육수당, 육아휴직급여 특례, 아이돌봄 서비스, 임산부 및 영유아 영양플러스, 고용보험 미적용자 출산급여 지원 서비스 등이 소개되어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르신을 위한 제도로 시니어 인턴십 사업, 노인장기 요양시설 재가 서비스, 의료급여 수급자 노인 틀니 지원, 치매치료 관리비 지원, 고령운전자 교통안전교육에 대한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소득 취약계층 분야에서는 근로장려금과 자녀장려금, 기초생활수급자 생계급여, 무릎 인공관절 지원사업, 재난적 의료비 지원사업, 에너지 바우처, 기초연금 등에 대한 지원이 있고요. 장애인을 위한 장애아동 수당, 영유아 발달 정밀검사비, 장애인 자립금 대여사업 등의 복지 지원을 보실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취업, 창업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 워라밸 일자리 장려금, 평생교육 바우처, 국민내일 배움카드, 실업 크레딧, 사업주를 위한 일자리 안정자금 지원 등도 있으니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문화 관련 제도에는 스포츠 강좌 이용권, 창작준비금 지원사업, 근로자 휴가 지원 사업, 아름다운 이야기 할머니에 대한 정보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건강과 안전 부문에서는 층간소음 자가측정을 위한 소음 측정기 무료 대여 서비스, 암환자 의료비 지원, 찾아가는 금연 지원 서비스, 119 안심콜 서비스, 안심상속 원스톱 서비스 등에 대한 내용을 소개하고 있으니 관심 있으신 분들은 해당 페이지에 가셔서 자세한 내용 확인하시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 치매치료 관리비 지원에 대한 지원 정보를 보려고 하면 150쪽을 보시면 되는데요. 150쪽에 가시면 치매 조기 발견 및 관리비 지원 대상, 진단 기준, 치료 기준, 소득 기준 등의 지원 대상과 지원 내용, 신청 방법, 문의할 곳까지 모두 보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 희망사다리 책자는 어디서 받을 수 있을까요? 시중에서 돈을 주고 구매할 수는 없고요. 누구나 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지자체 민원실이나 전국 도서관, 보건소, 우체국, 은행 등에 비치하고 K공감 누리집이나 교보문고, 예스24 등 주요 인터넷 서점에서 무료로 내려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휴대폰이나 컴퓨터를 통해 무료로 다운받으실 수 있으니 다운받으셨다가 필요하실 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채널 고정 댓글에 다운받으실 수 있는 주소를 올려드릴 건데요. 클릭하시면 정책 브리핑 홈페이지로 연결되고요. 아래로 내려가서 첨부 파일 다운로드를 누르시면 됩니다. 오늘은 우리 생활에 꼭 필요한 정부 지원 제도를 생애 주기별, 분야별로 분류해 지원 대상, 지원 내용, 신청 방법, 문의처 등을 간편하게 찾아볼 수 있는 2023 K 희망사다리 책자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꼭 다운받아 내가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찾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 하루도 희망찬 하루 되시길 기원하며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